Welcome. 드디어 오늘 여러분이 그렇게 기다리던 2026 KIA 6x6 캠퍼밴을 직접 보여드릴 시간이 왔습니다. 화면으로 보이는 순간부터 벌써 존재감이 넘치죠. 이건 그냥 캠핑카가 아니라 이동하는 작은 집이자 모험 자체를 새로운 레벨로 끌어올리는 괴물 같은 녀석입니다. 오늘은 성능, 디자인, 인테리어, 편의성, 안전, 가격, 그리고 가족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 되는 이유까지 하나도 빼놓지 않고 솔직하게 리뷰해 드릴게요. 카메라 잡고 바로 출발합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저는 처음 봤을 때 한마디밖에 안 나왔습니다. 와, 이게 진짜 출시되는 게 맞아. 6개의 거대한 휠이 만들어내는 압도감, 그리고 기아가 요즘 밀고 있는 미래형 디자인 언어가 완벽하게 결합돼서 마치 영화 속 지상 특수 차량 같은 모습이에요. 전면부 LED 라이트는 얇고 길게 뻗어 있고 DRL은 캠핑카라기보다는 EV 슈퍼카 같은 인상을 줍니다. 차체 라인도 직선과 곡선을 완벽하게 섞으면서 묵직하면서도 공기역학적으로 설계했더라고요. 6x6 시스템이 들어있다고 해서 막 거칠기만 할 줄 알았는데 깔끔함과 우아함까지 딱 잡았어요. 그리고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 바로 지상고와 오프로드 성능입니다. 캠핑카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험지를 못 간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2026 KIA 6x6는 거의 트럭 기반 오프로드 머신입니다. 전자식 6륜 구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4개의 후륜이 상황에 따라 각각 다른 토크 분배를 받을 수 있는 대응 시스템도 탑재됐습니다. 실제로 산길, 모래길, 자갈길 테스트도 해봤는데 차가 미끄러지기는커녕 그냥 여긴 길이 맞나 싶은 곳도 가볍게 올라갑니다. 캠퍼밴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안 갈 정도로 안정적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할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단언컨대 지금까지 제가 촬영한 캠핑카 중 가장 집 같은 캠핑카입니다. 문을 여는 순간 향이 다르고 조명이 다르고 소재가 다릅니다. 기아가 이번 모델에 의도적으로 럭셔리 리빙 공간을 강조했다고 하더라고요. 전체가 우드 톤과 brushed metal 조합으로 꾸며져 있고 조명은 풀 무드 조명 시스템으로 스마트폰처럼 색 온도까지 조절됩니다. 킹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는 캠핑카 보신 적 있나요? 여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패밀리용 2층 침상까지 마련돼 있어요. 아이가 있는 분들은 이런 구조 진짜 좋아하실 겁니다. 마치 작은 아파트의 침실 두 개가 그대로 들어간 느낌이에요. 거기다 넓은 테이블, 자동 슬라이딩 창문, 천장형 에어컨, 70인치 초대형 스마트 스크린까지. 비 올 때, 바람 불 때, 그냥 문 닫고 누워서 영화 보면 완전 천국입니다. 주방도 진짜 캠핑카 레벨을 넘었습니다. 인덕션 2구, 스마트 오븐, 대형 냉장고, 정수 시스템, 자동 슬라이드식 수납장, 캠핑 나와서 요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집에서 요리하는 느낌이에요. 물탱크와 전기 시스템도 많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2026년형은 800AH 배터리를 기본 탑재하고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거의 전체를 덮고 있어요.
햇빛만 잘 받으면 배터리 걱정 안 해도 될 정도입니다. 욕실도 빠질 수 없죠. 샤워 공간이 넓어서 키 큰 분도 편하게 씻을 수 있고 자동 환기 시스템과 건식 습식 분리 구조가 들어갔습니다. 솔직히 캠퍼밴 욕실에서 이런 청결감 느끼기 쉽지 않은데 이건 호텔급이에요. 그리고 기술적인 편의 기능들도 진짜 기아답게 빡빡 채워 넣었습니다. 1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의 18인치 스마트 HUD 스크린은 주행 중에도 필요한 정보를 초집중해서 보여줘요. 자율주행 3.5단계, 통합 오프로드 매핑, 360도 드론 자동 발진 시스템까지 들어 있습니다. 네, 드론이요. 길이 애매하거나 공간이 좁으면 차량이 자동으로 드론을 띄워 주변 상황을 파악해줍니다. 이건 솔직히 미래예요. 주행감은 어떠냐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6x6라서 단단하고 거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에어 서스펜션이 너무 잘 세팅되어 있어서 일반 SUV보다 승차감이 부드러웠어요. 물론 코너링에서는 조금 묵직한 느낌이 있지만 이건 차체 크기 고려하면 당연한 부분입니다. 대신 직선 안정성은 거의 버스급이에요. 풍부한 토크 덕분에 고속도로에서 추월도 스트레스 없이 됩니다. 안전장비도 꽉 찼습니다. 기아의 최신 ADAS 패키지가 기본 탑재됐고 12개의 에어백, 측면 강화 충돌 프레임, 배터리 화재 방지 시스템까지 모두 들어 있습니다. 로드 트립 가는 가족들에게는 이런 안정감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이 차는 그런 부분에서 정말 든든합니다. 자, 가격 얘기도 빠질 수 없죠. 2026 KIA 6x6 캠퍼밴의 기본 가격은 해외 기준 약 16만 8천 달러부터 시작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옵션을 풀로 넣으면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겠지만 이 정도 성능과 공간, 기술을 갖춘 캠핑카를 생각하면 솔직히 경쟁 모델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왜 이 차가 가족에게 최고의 선택인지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안전하고 넓습니다. 둘째, 침실과 생활 공간이 완전히 분리돼 있어서 아이가 있는 집에 최적이에요. 셋째, 장거리 여행에서 필요한 전기 물편의 기능이 넘칠 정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넷째, 6x6 덕분에 가족이 가고 싶은 곳 어디든 제한 없이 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가족의 함께하는 시간을 훨씬 더 특별하게 만드는 경험 그 자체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2026 KIA 6x6 캠퍼밴 리뷰 어떠셨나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더 많은 캠핑카 SUV 리뷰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모델로 찾아올게요.